불안은 위험이나 위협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나 긴장감을 말합니다. 이는 뇌가 앞으로 일어날지도 모르는 부정적인 상황을 예상할 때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정서적 반응입니다. 공포가 현재의 위협에 대한 반응이라면 불안은 주로 미래의 불확실성에 대한 반응입니다. 불안은 긍정적인 역할도 합니다. 적당한 불안은 위험을 인식하고 대비하게 만들며 목표 달성을 위한 동기부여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예컨대 면접을 앞두고 불안함 느끼는 것은 준비를 더 철저히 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이 불안이 지나치면 오히려 일상생활을 방해하고 삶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불안은 인간이라면 누구나 겪는 감정입니다. 완전히 없애야 하는 것이 아니라 잘 다루는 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이 불안을 느끼고 있다면 그것은 당신이 무언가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불안은 때로 당신을 괴롭히기도 하지만 삶을 더 성실하게 살아가도록 도와주는 양날의 검이기도 합니다. 신을 믿는 분이라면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베드로전서 5장 7절. 하나님은 우리가 불안과 걱정으로 혼자 무너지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오히려 우리의 염려를 그분께 맡기라고 하십니다. 이는 신앙적 회피가 아니라 관계적 의탁입니다. 하나님은 돌보시는 분이며 우리가 믿고 의지할 수 있는 분입니다. 불안은 피하거나 억누르기보다 하나님과 함께 다루는 감정입니다. 우리가 무너질 것 같은 순간에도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으십니다. 그분 안에서 진짜 평안을 찾을 수 있습니다.